자, 카라 한번 보겠습니다. 목선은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기다가 우리가 시접을 일 센티미터를 줬으니까 원래의 곡선에서 조금 더 줄어든 곡선이 되는 거고, 카라는 직선과 곡선이 어, 혼재되어 있죠. 그런데 목선은 원래의 완성선에서 밖으로 커진 곡선입니다. 그럼 전체 길이가 늘어나고, 몸판의 목선은 원래의 완성선에서 줄어든 음, 곡선이 되겠죠. 그러면 원래의 길이에서 줄어들었죠. 그럼 두 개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갖다 놓고 보면 카라가 큰 듯 느껴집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 보면 원래의 완성선, 원래의 완성선은 서로가 동일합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면 어? 카라가 긴데? 이렇게 되는데 원래의 완성선 길이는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뭐 이런 경우가 있죠. 뭐 뒷목 안단이라든지 뒷중심 맞춰 놓고요. 다른 데는 일단 안 맞추셔도 됩니다. 앞, 앞 중심만 맞추겠습니다. 카라 중에서 꺾어놨던 안쪽 카라 말고 뭐 심지가 붙어있는 카라의 끝, 끝을 앞 중심선, 방금 안단과 붙였던 앞 중심선에 딱 놓으십니다. 그리고 안단을 접어서 끝을 맞춘 후에 안단 시접을 몸 안쪽으로 넣으셔서 딱 끝을 고정해 두십니다. 자, 요게 시침이, 시침핀으로 시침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요까지 요렇게만 해 놓으십시오. 요 선을 맞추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 선. 그 다음 반대편에서도 여기 완성선 재봉선 있었죠. 요 끝에다가 카라의 끝선만 갖다 놓으십니다.
그죠? 여기에다가 시침핀을 꽂아주십니다. 다른 건 안 맞아도 얘는 꼭 맞추겠다라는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이제 재봉을 먼저 카라와 몸판을 재봉하는데, 설명했다시피 여기는 안으로 줄어든 둥근 원이고 여기는 바깥으로 늘어난 둥근 원이기 때문에 길이 차이가 난다 했죠. 너치점과 어깨 부분을 맞추시고 또 차이가 나죠. 자, 재봉을 하실 때 몸판에 짧은 짧은 목선을 심하게 당기시거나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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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집을 내어서 이 두 선을 맞추십니다. 안선으로. 그렇게 해서 재봉을 하시다가 이 부분은 재봉하지 않고 여기 시침되어 있는 부분만 재봉을 해서 가시겠습니다. 이때 노루발은 일반 노루발 쓰셔도 되고, 어, 좁은 폭 어, 외발 쓰셔도 되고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중요한 거는 첫 선, 첫 선 잘 맞추기. 자, 그 다음 처음에는 가위밥을 주지 않고 재봉을 하십니다. 그 다음 너치선과 이 어깨점을 맞추기 위해서 여기가 어, 짧다 그랬죠? 쭉 당겨서 목선을, 목선은 둥글게 바이어스 재단이 되어 있으니까 당기면 늘어납니다. 당겨서 두 선을 맞추어 가십니다. 또는 가위밥을 내셔서 맞추어 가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 뒷목선도 구조가 완성선은 짧다 그랬, 완성선은 동일하지만 시접 때문에 짧아졌다고 했죠. 그래서 쭉 당기시면 그 부분도 곡선 재단이었기 때문에 늘어납니다.
그래서도 쭉 당기셔서 다음 여기서도 이게 몸판의 목선을 쭉 늘리시거나 당겨서 늘리시거나 이렇게 당겨서 늘리시거나 가위밥을 내서 맞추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요 끝선, 끝선을 딱 이 재봉선에 지퍼 단 재봉선에 딱 가게 만드는 거. 자, 그러면 이렇게 맞아지죠? 자, 이제 목선의 시접을 가위질을 해주십니다. 곡선 부위의 시접을 가위질을 다 하셔서 곡선이 편안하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뒷목선 있었죠? 뒷목선 우리가 한번 접어 놨습니다. 여기 너띠점 접어 놓은 쪽에 시작 부분에 시접에 가위밥을 주셔서 시접을 안쪽으로 다 넣으십니다. 가위밥을 제대로 접어 놓은 시접을 접어서 다려 놓은 쪽으로 다 몰아 넣겠습니다. 있었죠? 그 안쪽으로 해서 가위밥을 딱 주시고 시접을 집어넣겠습니다. 침핀으로 다 꽂아 놨고요. 안단, 안단을 요렇게 붙일 겁니다. 붙일 건데 안단 끝에 일 센티미터 접어서 어, 한번 재봉을 해 놓으셔도 편합니다. 끝을 시접 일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 어, 지퍼랑 붙였던 앞중심선 접어서 시접은 몸판 쪽으로 보내시고, 이 부분 있었죠? 어깨 너치점 여기까지 재봉을 하십니다. 이 부분이 지퍼랑 뭐랑 뭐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재봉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대편도 시접은 몸판 쪽으로 넘기셔서 안단을 붙여가시면 됩니다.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만. 카라 조심하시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지점까지만 카라를 안단을 붙여 가시면 됩니다. 네, 안단도 이제 가위밥을 내어서 끄트머리 이렇게 접으셔서 뒤집어 주시면 이제 이렇게 되죠. 자, 이 부분은 이제 널불거리니까 여기 시접끼리 잡고 한번 왔다 갔다 해주시거나 아니면 예쁘게 어, 공그르기 등으로 여기를 이 부분을 마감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요선 하겠습니다. 자, 양쪽으로 다 되어 있었으면 뒤집어서 카라, 카라 쪽에서 하십니다. 저 끝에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뒷목 부분만 같은 간격만큼 뒷목 부분만 같은 간격만큼 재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겉에서 봤을 때는 일정하고 안에서 봤을 때는 뭐 조금 오돌도돌 하겠죠. 정확하게 맞출 수는 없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단에도 가위집을 주시라 했죠. 안단에도 가위밥을 주셔서 딱 맞춰 놓고 요 시접이 잡힙니다. 시접을 잡고 시접 부분만 한번 앞다리 갔다리 해서 맞추셔서 너덜거리지 않게 맞춰주시거나 아니면 깨끗하게 공구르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저는 이제 뜯고 공구르기를 하겠습니다. 요렇게 할 수 있다. 네.